지금 어떤 악기가 함께하고 있죠? 제가 첼로는 아까 말씀을 드렸고 아까 뭐 실로폰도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떤 악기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하고 있는지.
처음 뵙는 분들이 많거든요, 우리 악기가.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그냥 이렇게 구두로 설명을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저희가
아, 그러니까요.
방송을 알아, 역시. 예.
20초 정도 귀엽게 한번 악기 소개곡을 준비해봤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외염의 악기를 소개합니다. 먼저 우리 사랑하는 성룡이가 연주하는 건반이 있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소원이가 연주하는 첼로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사랑하는 에셀이가 연주하는 실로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쉐이커들, 그리고 이렇게 윈드 차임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슬라이드 휘슬까지 있습니다. <laughs>
야, 이게 하나의 무대네요. 이게 소개예요, 이게 악기 소개예요.
너무 신기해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게 뭐라고요?
슬라이드 휘슬이라고.
슬라이드 휘슬.
한 번 더 보여드려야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네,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슬라이드 휘슬.
깜찍하게 보여주세요.
아.
와.
<laughs> 아니, 우리 소원 형제가 조금 이렇게 무게감 있게 있잖아요. 아, 조금 쑥스러워하더니 눈썹까지 이렇게.
그렇죠.
아, 역시 프로네. 아, 잘 들었습니다.
깜찍함을 겸비했습니다.
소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와, 이 첼로와 그 휘슬 사이의 어떤 그 간극이 좁혀지지가 않네요. 예.
아, 너무 좋네요.
아우, 장난 아니네요.
예.
예.